자, 대표 유형 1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간단히 하시오 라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 x, y 거듭제곱부터 먼저 계산해야 되죠? 이것부터 계산할 때 얘는 뭐죠? X의 세제곱에 y제곱의 세제곱이다. 그럼 얘는 뭡니까? X 세제곱에 2 곱하기 3, 6제곱이죠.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자, 바로 할 수 있겠죠? X의 세제곱, y의 제곱의 세제곱이니까 6제곱 곱하기 3, x제곱, y 세제곱이다. 자, 마이너스 통째로 묶어서 두 번 곱했으니까 마이너스는 플러스죠. 그죠? 얘는 없애고 계산합시다. 그럼 얘는 뭐죠? 2의 제곱, x제곱, y제곱이죠. 자, 이제 계산해 볼까요? 자, 어떻게 계산합니까? 숫자부터 먼저 하자. 얘는 4고요. 얘는 3이고 요 앞에 1이죠. 그죠? 3 곱하기 4니까 12가 되고요. X는 3개, 5개, 7개네요. 그죠? 7개, 7제곱. Y는 6개, 3개, 9개죠? 11개. Y의 11개다. 자, 이렇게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까요? 얘를 계산해 볼게요. 자, 이것도 계산할 때 보세요. 거듭제곱도 해야 되는데, 자, 마이너스가 제곱이죠. 그죠? 그럼 제곱 의미가 없죠. 마이너스 의미가 없죠. 짝수죠? 얘도 의미가 없죠. 요거 계산하면 되겠죠. 그죠? 자, 해볼게요. 자, 이제는 얘는 12x의 y 세제곱 곱하기 2분의 1의 제곱 4분의 1. X 세제곱의 제곱 3 곱하기 2가 되는 거 알겠죠? 그죠? 거듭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냥 이거거든요. 이거예요. 이렇게 되니까 x의 6제곱 제곱의 제곱 곱하니까 4제곱 곱하기 x 4제곱 y의 제곱의 4제곱 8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숫자끼리 먼저 해야 되겠죠. 그죠? 12 곱하기 4분의 1 곱하기 1이니까 얘는 3이 되고요. X 하나, 6개니까 7개, 11개 되는 거죠. X 11제곱, Y 3개, 4개, 7개죠. 그죠? 8개, 15개, Y 15개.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지금 1-2번을 볼게요. 자, 좀 복잡해 보이네요. 자, 얘는 보세요. 마이너스 2의 제곱이잖아요. 제곱이면 얘 두 번 곱한 거잖아요. 마이너스는 그냥 플러스로 바꾸면 되겠죠. 그죠? 됩니까? 자, 얘 마이너스 있고요. 자, 그러면 한번 이것부터 해볼까요? 얘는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마이너스 5xy의 a제곱 곱하기 얘는 2의 제곱, x제곱의 제곱, 4제곱이죠. 그죠? Y의 제곱 되고요. 자, 이것을 계산해주면 숫자끼리 계산하죠. 그죠? 마이너스 5와 4를 곱하면 마이너스 20이 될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x는 한 개 있고 여기 4개 있으니까 5개가 될 거고요. Y는 a개가 있고 2개 더 있으니까 얘는 a 더하기 b가 되겠죠. 이것을 계산한 답이 뭐라고요? 얘란 소리죠. 그죠? 얘가 이거예요.
자, 그러면 계산해 볼까요? 얘는 해보면요. 자, 지금 보면 a 더하기 2가 뭡니까? 6이 돼야 되죠. 그죠? 그래서 a는 4가 되는 거죠. 그죠? 맞죠? A 더하기 2가 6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야 같잖아요. 그죠? 그 다음 뭐죠? c는 뭡니까? 5가 되는 거죠. C는 5다. 자, b는 뭡니까? 얘가 b죠. 그죠? B는 마이너스 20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는데 지금 구하는 게 뭐냐면요. A 마이너스 B 더하기 C를 구하라. A는 4고요. 마이너스 B, B는 뭐죠? 마이너스 20이죠. 마이너스 원래 있고 B가 마이너스 20이야. 그죠? 그리고 더하기 C, 5가 되죠. 그죠? 그럼 얘는 4 빼기 빼기 더하기 되죠. 그죠? 이거니까 답은 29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답은 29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는 대표유형 2번으로 넘어갈까요? 자, 대표유형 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대표 2번. 자, 대표유형 2번. 자, 2번으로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자, 이런 삼각형이 있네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삼각형이 있는데, 자, 밑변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3xy의 제곱이고, 자, 그 다음 높이가 어떻게 됩니까? 네, 높이가 4x제곱 y 세제곱인가요? 맞네요. 그죠? 4x제곱 y 세제곱 이렇게 되네요. 자, 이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넓이는 얼마입니까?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죠. 이게 삼각형의 넓이죠. 그죠? 높이. 자, 그러면 얘 2분의 1 있고요. 밑변은 3xy제곱이고 높이는 4x제곱 y세제곱이에요. 자, 이것을 계산하면 숫자 먼저 2분의 1, 3, 4. 요게 12니까 2하면 6이 되네요. 그죠? 숫자끼리 곱하면 6이 됐고요. 그죠? 자, x 하나, 여기 두 개 있으니까 3개. X 세제곱. Y 두 개, y 3개. 얼마입니까? Y 5개. 그래서 넓이는 이렇게 된다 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2-1번으로 넘어갈까요? 자, 2-1번. 자, 2-1번 숫자 바꾸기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직사각형이 있네요. 자, 이렇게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런 직사각형이 있는데 요 변의 길이가 3a제곱 b제곱이고, 자, 요 변의 길이가 2ab고, 자, 요 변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2a제곱 b네요. 2a제곱 b. 자, 이럴 때 직육면체 부피를 구하라 했죠. 그죠? 자, 부피는 뭐죠? 밑넓이 곱하기 뭡니까?
넓이 곱하기 높이죠. 그죠? 자, 밑넓이는 요게 직사각형이니까 밑넓이 요거죠. 그죠? 자, 밑넓이는 2a제곱 b 곱하기 요거 2ab가 밑넓이고요. 그죠? 그 다음 높이는 얼마입니까? 요거죠. 그죠? 3a제곱 b제곱이다. 자, 이걸 계산할까요? 숫자끼리 2, 2, 3, 12가 되겠죠. 12. A 2개, 3개, 2개 더 있으면 5개. A의 5제곱. B 1개, 2개, 2개 더 있으니까 4개. B의 4제곱이 바로 이것의 부피가 된다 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2-2번을 볼까요? 자, 2-2번. 자, 2-2번입니다. 표현 바꾸기. 자, 어떤 다항식에서 어떤 다항식이 있는데요. 얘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곱하기, 곱해야 할 것을, 얘를 곱해야 되는데 나누었어. 뭐로? 마이너스 5분의 2에 x의 세제곱 y제곱을 나눴어. 나누었더니 계산한 게 뭡니까? 15xy 4제곱이 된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곱하려고 그랬더니 얘를 어떤 단항식에다가 여기다가 얘를 곱하려고 그랬는데 잘못해서 나눴더니 얘가 되더라. 그렇다면 얘는 뭔가 물어본 거예요. 여러분 이거 아시죠? 네모에다가 세모를 곱하면 별표가 됐다. 나누기 하면. 그럼 네모는 뭡니까? 별표 나누기 곱하기 세모가 되죠. 그죠? 맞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6 나누기 2다. 이것이 3이잖아요. 그럼 6은 뭐 되죠? 3 나누기가 1로 가면 곱하기 되는 거 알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는 이쪽으로 곱하기 바뀐다. 그래서 지금 얘를 구하는 거거든요. 얘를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요? 얘는 이걸 15xy 4제곱을 곱하기로 바꾸면 되죠. 자, 이 나누기는 곱하기로 넘어오면 된다. 자, 곱하기로 넘어온다. 마이너스 5분의 2의 x 3승 y제곱으로 곱하기로 바뀌면 된다. 자, 이제는요, 먼저, 자, 이 네모를 구할게요. 숫자끼리 곱하자, 그죠? 15에서 마이너스 5분의 2 하면, 물론 부호는 마이너스고, 그죠? 얘 약분되면 3이죠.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6이다. 그리고 x 하나, x 3개, x 4개, y 4개, y 2개, y 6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네모를 찾는 겁니다. 자, 네모는 이렇게 된다. 자, 이해되겠습니까?